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뿐인 시계, 나만의 사과시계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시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로 색종이가 필요해요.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는 색의 색종이, 가위, 연필, 색칠도구, 지우개, 테이프나 풀이 필요합니다. 테이프를 쓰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화지 한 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준비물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색종이를 정확히 반으로 접어줄게요. 접은 종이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두 개의 크기가 같은 색종이를요, 이번엔 3등분 해보도록 할게요. 정확히 3등분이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두 장을 겹쳐 3개로 나누어 줍니다. 네, 눈치챘겠지만 이렇게 접은 색종이 두 개를 겹쳐서요, 손목 스트랩, 시계의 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반대쪽까지 끼워주면 이렇게 밴드, 손목 스트랩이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시계 이제 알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손목시계 스트랩 길이만큼 표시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참고로 이 사이에 얼굴을 그려 넣으면서 우리 감정을 담은 손목시계를 만들 거예요. 네, 그림을 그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벌려줍니다. 다음으로는 밑그림을 그리도록 할게요. 첫째는 연필로, 두 번째는 볼펜으로 한 번 더 따라 그려줍니다. 사과의 껍질도 그려주고요. 이렇게까지 다 했다면 다음 순서는 밑그림 지우기입니다. 그 다음은요, 색칠 도구를 이용해 꾸며줄 거예요. 사과가 제철을 맞이해 빨갛게 익었어요. 이렇게 색칠까지 해주고요. 참고로 가운데 부분은요, 하얀색으로 남겨둡니다. 자, 이제 가위를 이용해 따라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오려진 시계 알을요, 손목 스트랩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아까 표시해준 부분을 그대로 자르도록 할게요. 참고로 일자로 그냥 자르기보다 살짝 넓게 잘라주는 편이 이따가 손목 스트랩 끼울 때 편해요. 아까 만들었던 밴드를 살짝 풀어서요, 오려두었던 빗금 사이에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시계가 완성이 되었어요. 아직은 뭔가 심심하죠? 이런 식으로 완성인데요. 이제 가운데에 우리의 감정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 시계는 특이하게 시간을 알려주지 않고요. 나의 감정을 알려주는 시계입니다. 이렇게 스트랩 크기만큼 감정 칸에 그려줄 거고요. 선생님은 5가지 감정을 그려보았어요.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약간 수줍은 표정도 있고요. <laughs> 귀여운 표정들을 다 그려줍니다. 사랑에 빠진 표정도 있습니다. 놀라서 눈이 띠용 된 표정이고요. 이렇게까지 다 그렸다면 가위로 또 오려줄게요. 이번엔 스트랩 안에 감정들이 딱 맞게 들어가야 돼요. 가위를 이용해 크기를 조금 조절해 볼게요. 그리고 감정 하나하나를요, 손목 밴드 스트랩 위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간격을 설정하고 테이프를 이용해 감정들을 하나하나 붙여줍니다. 이렇게 되었다면 완성! 다시 아까 했던 것처럼 시계 아래 스트랩으로 넣어줄게요. 잘 넣어주면 이렇게 귀여운 시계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정들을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나의 감정을 나타내는 시계를 만들어 보았고요. 스트랩들을 서로 맞물려서 넣어줍니다. 다음 확실한 고정은 테이프로 해주도록 할게요. 내 손목 크기에 맞게 조절한 스트랩을요, 테이프를 이용해 혹은 풀을 이용해 고정시켜줍니다. 완성품이 벌써 기대가 되지 않나요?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감정들을 서로 돌려가면서 내 감정을 나타내는 시계 완성입니다. 선생님은 지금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하트 모양 얼굴을 해봤고요.
계속 내 감정 변화에 따라서 시계를 움직여주면 됩니다. 화난 표정. 그날그날 변화하는 내 감정에 따라 만드는 나만의 하나뿐인 시계 완성! 자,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해주시고요. 만들어서 예쁘게 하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주세요.